기소. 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다제. 자, 오늘은 가면라이더 제츠 디럭스 나이트 인보커 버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면라이더 제츠의 녹스나이트라는 전사가 등장을 했어요. 이제 가면라이더는 아닙니다. 유사라이더 쪽인데 이 제품이 이제 제츠 드라이버의 커버가 떼어지거든요. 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빼내면 커버를 갈아 끼우는 걸로 나이트 인보커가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커버가 들어있는 거고, 그리고 이레이즈 캡셈이라는 변신용 캡셈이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되게 박스 자체는 좀 작은 편이더라고요. 되게 얇아요. 그리고 박스가 크지 않아. 그래서 한번 오늘 리뷰할 거고, 리뷰하기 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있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먼저 패키지 앞면 이렇게 녹스나이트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 이제 녹스나이트가 좀 제츠랑 유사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죠. 네무도 녹스나이트를 보고 은색의 제츠라고 할 정도로 디자인도 되게 유사하고 은빛 컬러입니다. 진짜 번쩍번쩍해요. 자, 그리고 패키지 뒷면 기믹 설명이 나와 있고요. 박스 양 옆면 이렇게 녹스나이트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 윗면. 그러면 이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내주면 요렇게, 오! 자, 먼저 이 나이트 인보커 버클, 진짜 커버만 딱 들어있어 이렇게. 오, 근데 어 색깔이 이쁜데요? 지금 이걸 보시면 이렇게 흰색, 네, 기본적으로 흰색이 베이스인데 요 금색의 무늬를 보면 얘 도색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메탈릭 느낌이 살아있죠. 오, 되게 이뻐요 이거. 자, 그래서 이 커버를 한번 바꿔 끼워 줄게요. 제츠 드라이버의 커버를 분리하고요. 이제 이 커버를 이쪽에 끼웁니다. 자, 이렇게 끼워주면, 네, 오! 야, 인상이 확 바뀐다, 진짜. 커버만 바꾼 건데도 진짜 느낌이 확 달라졌어요. 네, 이거는 제가 연장시킨 줄이라 좀 이거 볼품없긴 한데, <laughs> 네, 요 가리고 보면 괜찮은데? 좀 이미지가 확 달라진 느낌이에요. 진짜 커버만 바꿨는데도. 다른 벨트 같아, 이러니까. 근데 다만 이 커버를 바꾼다고 해서 사운드가 뭐 달라지거나 하는 건 없어요. 그대로입니다. 진짜 그냥 장식만 바뀌는 거예요. 외형. 이 커버를 바꾼다고 해서 뭐 기믹의 변화는 전혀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요거 이레이즈 캡셈. 자, 이렇게 이레이즈 캡셈 본체입니다. 예, 보면 일반 캡셈이랑 살짝 외형이 좀 달라요. 생긴 게. 요런 디테일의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그리고 요 안쪽에 이미지를 보면 저렇게, 네, 이게 erase, 이제 지운다는 뜻입니다. 저렇게 흰색으로, 네, 다 지워지죠. 배경이 지워지는 느낌. 어, 완전히 깨끗하게 지워버리는. 네, 선, 천천히 회전시키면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캡셈 자체는 오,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고, 이제 이 이레이즈 캡셈을 인식해서 배기음이 바뀝니다. 이게 커버의 기능이 없고 이 이레이즈 캡셈을 인식했을 때 배기음이 변하는 구조죠. 그래서 사실 그냥 제츠 커버 끼운 채로 이레이즈 캡셈을 꽂아도 똑같아요. 그냥 어느 쪽을 커버를 끼우든 커버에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오로지 요 캡셈 인식에 따라 배기음이 바뀌는 거죠. 사실상 캡셈이 본체입니다. 그래서 그래가지고 요 상태에서 뭐 임팩트를 끼운다고 해도 똑같이 그냥 제츠 드라이버처럼 사운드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나이트 인보커 장착하고 이레이즈 캡셈을 통해서 녹스 나이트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의장, 네, 의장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이트 인보커 장착했습니다. 오, 괜찮은데? 와, 진짜 제츠 드라이버랑 인상이 확 달라지네. 이게 아무래도 흰색인데다가 좀 뭔가 디자인 외형도 많이 변해서 진짜 다른 제품 같아요. 그러면 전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씨, 빛나는 것도 요 사이로 빛나니까 오, 좋네요. 자, 그러면 이레이즈 캡셈으로 녹스 나이트 변신해보겠습니다. 진짜 대기음도 그렇고 변신음도 그렇고 진짜 마음에 듭니다. 아니, 사실 그게 있어요. 이거 루머랑 유출 단계에서 무슨 예츠인지 예즈인지, 예, 좀 그런 루머가 있었거든요. 근데 발음이 확실히 좀 예츠로 들리긴 해요. 마지막에도 그렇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소. 이제 이렇게 녹스 나이트 변신 완료고요. 녹스 오다카 켄세이가 변신을 하죠. 그러면 능력 발동. 그 다음 필살기. 오, 이렇게 필살기 대기음도 변합니다. 그 다음 초필살기. 아, 좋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여기에다가 임팩트 캡셈으로 변신을 한다고 해도 제츠 드라이버랑 사운드는 똑같아요. 자, 그럼 이제 녹스 나이트 그래도 변신 포즈 한번 해줘야겠죠? 자, 그럼 녹스 나이트 변신 해보겠습니다. 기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가면라이더 제츠 디럭스 나이트 인보커 버클 리뷰 해봤습니다. 야, 이게 진짜 커버만 <laughs> 다른 건데도 느낌이 확 달라져서 좋은데요, 되게? 그리고 녹스나이트 디자인 자체도 되게 잘 뽑혀서 좋은 것 같아요. 제츠 지금 딱 흥미진진해지는, 진짜 이제 스토리 아주 흥미진진해지는 그런 시점인 것 같아서 되게 앞으로의 전개가 기대됩니다. 그리고 제가 브레이켄 버스터 이제 무기 같은 경우는 구매를 안 했어요. 이제 아무래도 제츠의 그 브레이캠 제처도 구매를 안 했기 때문에 녹스나이트의 무기인 브레이캠 버스터도 구매는 딱히 안 했습니다. 그 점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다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치도록 하죠. 다들 기소. <laughs>